여러분 반갑습니다. 유튜브 촬영하는데 조명이 필요할까요? 조명이라고 하면 이런 생각 들지 않으세요? 엄마 나 조명 사야 돼 라고 말하는 자기를 한번 생각해보세요. 조명? 조명 뭐 하려고? 아 그냥 엄마 뭐 촬영하는데 쓰려고 한다. 아 이거 뭐 싼 건 아닌데 촬영하는데 좀 필요하다. 괜히 좀 수그러드는 느낌 아시겠어요? 조명하면 왠지 좀 제대로 해야만 조명이 필요할 것 같고 조명 비쌀 것 같고 막 뭔가 갑자기 조명이 생긴 순간부터 돈을 막 벌어야 될 것 같고 막 그런 느낌이잖아요. 근데 저는 한 달 전부터 생각이 서서히 바뀌어가지고 오늘에서야 정확하게 조명이 필요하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유튜버에게 조명은 꼭 필요합니다. 왜 그런지 지금부터 말씀드릴게요. 저는 지금 삼성 카메라 이거 쓰고 있어요. 중고로 20만원 돈이고요. 그 외에는 삼각대 35,000원 뭐 이렇게 저렴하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근데 지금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밤에 되면은 안 보여요. 제 얼굴이 카메라에 담기지가 않아요. 근데 왜 밤에 촬영을 하냐면 평일날에는 낮에 열심히 일해야죠. 그리고 5시, 6시 넘어가면 해가 지기 시작하잖아요. 근데 저는 평일날 영상이 찍고 싶으면 자연스럽게 밤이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집에 가서 편하게 말을 못해요. 아 이건 뭐 제가 감금당하고 있다는 게 아니고 그냥 편하게 뭐 고함을 지르고 싶으면 고함을 지를 수 있다거나 고함을 지르겠다는 말은 아닙니다. 고함을 지를 수 있지만 고함을 지르지 않는 것과 고함을 지를 수 없어서 고함을 안 지르는 것에는 엄연한 차이가 있습니다. 그런 공간이 저의 집도 그렇고 사무실도 그렇고 또 바깥에 야외에 가서도 뭐 조금 쭈뼛쭈뼛 해가지고 사람들이 지나다니니까 사람들이 완벽하게 없는 공간은 보통 빛이 없어요. 찍을 수가 없다는 말이죠. 저는 시민공원 갔을 때 조명이 밝다고 생각해서 그 자리 밑에 앉아가지고 영상 촬영을 시작했어요. 근데 화면 뷰파인더에 보이는 제 모습이 너무 어둡게 나오는 거예요. 제 눈에는 조명 이거 보니까 눈부시게 지금 가로등 켜져 있는데, 그래서 아, 내 눈으로 보이는 것하고 카메라에 담기는 거하고 빛 차이가 많이 나구나. 그래서 눈에 보이는 빛 그 밝음이 카메라에선 되게 어둡게 보일 수 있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 자연스럽게 이런 생각을 했죠. 카메라를 바꿔야겠다. 그래서 카메라 집에 와서 막 열심히 검색해봤거든요. 어두운 빛에서 밝게 나오는 카메라는 뭐가 있을까? 조사에서 내려진 결론이 뭐냐면 400만원짜리 카메라를 사는 거예요. 그걸 사면은 밤에 ISO가 막 4만인가 소니에서 나온 카메라 있거든요. 밤에 해변을 찍는데 한 4년 전에 나온 기술입니다. 해변을 찍는데 낮인 줄 알았어 처음에. 근데 ISO를 계속해서 조절하면서 영상을 계속 보여주거든요. 밤이 됐다가 낮이 됐다가, 근데 그게 그 시간에 연속되는 장면들이라는 거예요. 카메라가 이렇게 좋을 수 있구나. 저걸 사면 빛이 충분히 들어가기 때문에 아무리 어두운 공간에서도 촬영이 가능하겠구나 생각했죠. 그때 당시 해변에 불을 밝히고 있던 거는 달에 비친 햇볕. 달은 광원이 아닌 거 아시죠? 달은 표면이 유리질로 70% 이상인가 돼 있어. 아무튼 그 희미한 빛으로도 낮처럼 찍을 수 있는 카메라, 그걸 내가 사야 되지 않나. 근데 400만원짜리는 현실적으로 살 수가 없었습니다. 그래서 방법들을 고민해야겠죠. 나에게 작업실이 필요한가? 월세를 얼마로 하면 되나? 보증금은 또 얼마일까? 이런 고민을 하다가 이것도 저것도 아니라는 생각이 들어서, 그럼 낮에 나는 촬영할 수 있을까? 평일 낮에는 밥 먹고 잠깐 시간 나는데 그때 사무실 앞에서 촬영하기는 조금 어려움이 있어요. 이렇게 해서 성공할 수 없다. 이렇게 해서는 구독자를 10,000명 넘을 수 없다. 10,000명도 아니다. 100명을 넘기 힘들다. 97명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. 오늘 한 분 더 늘어갖고 96에서 97이 됐는데 요 한 분 한 분이 너무 소중해요. 기분이 너무 좋아요. 아무것도 없는 무료한 일상에 이렇게 만들어주는 게 구독자분들입니다. 아무튼 이렇게 촬영해서는 안 되겠다는 문제의식을 가지기 시작했죠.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 맨날 며칠 고민했습니다. 돈으로 해결할 수 있는 영역, 내가 가지고 있는 거, 이런저런 생각을 했죠. 그런데 한 사이트에서 조그만한 조명이 35,000원인 걸 보고 그걸 사게 됐습니다. 조명이 있으니까 촬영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. 이 밤에. 그래서 이런 결론에 도달하게 됐습니다. 조명 35,000원, 카메라 업그레이드 안 했어요. 근데 지금 밤 시간에 촬영을 할 수 있는 거죠. 10시 35분입니다. 밤. 깜깜할 때입니다. 그리고 아파트에는 가로등이 한두 개 있긴 한데 아파트 바깥에서 어떻게 또 과음 지르고 하겠어요. 여러분 다시 말하지만 과음을 지를 수 있지만 과음을 못 지르는 것과 과음을 못 지르기 때문에 과음을 안 지르는 것은 엄연한 차이가 있습니다. 정리해야죠. 결과적으로 저는 카메라 200만원, 뭐 400만원 돈 들여서 업그레이드 하지 않았어요. 중고 20만원짜리 삼성 카메라를 사용하고 있고요. 그리고 35,000원짜리 조명에다가, 이게 지금 보여드리면 좀 그런데 이 방석을 깔아서 빛이 조금 퍼지게 했습니다. 유튜브 보니까 좋은 게 어떤 사진 강좌 하시는 분이 빛을 좀 부드럽게 만들려면, 그래서 지금 그걸 응용해서 당장 그 자동차 시트에 있는 방석을 앞에 겹쳐가지고 빛을 조금 번지게 만들어놨습니다. 근데 이것도 막 이런 데가 너무 어둡고 해서 완벽하진 않네요. 여러분들 조명 사실 때는 어쨌든 면적이 넓은 것들로 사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 점단이 아주 작은 영역에서 빛이 나면 되게 강력한 하이라이트를 나오게 하거든요. 이렇게 돼요. 조금 너무 세죠? 눈이 부시네. 이게 너무 세죠? 그래서 이걸로 이렇게 가리면 좀 부드럽게 나오죠. 이 면적만큼 좀 빛이 분산돼서 이렇게 나오니까 다각도로 부드럽게 나오는 거죠. 그래서 저는 조명을 이렇게 해결했습니다. 또 여러분께 도움되는 이야기나 좋은 생각이 들면 언제든지 찾아오겠습니다. 구독 부탁드립니다. 정화백이었습니다.